네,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이사야 삼십삼 장 일 절부터 이십사 절입니다. 신앙의 심기일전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신앙의 심기일전입니다. 여러분, 심기일전이란 말 들어보셨죠? 심기일전. 그러니까 어떤 뭐 상황이 있을 때에, 우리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 있을 때에 심기일전하자 이렇게 하잖아요. 심기일전이 뭐냐면 심기라는 게 마음의 틀이라는 말이에요. 기자가 틀 기자인데 마음의 틀을 일전, 바꾼다는 거예요. 전환시킨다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이. 여러분, 왜 이게 마음의 틀, 이게, 이게 굉장히 깊은 뜻을 갖고 있어요. 우리에게 나도 모르는 사이에 마음의 틀이 형성된다는 거예요. 틀이라는 게 뭐냐면 계속 그대로 간다는 거예요. 어떤 상황이 닥치면 또 그 마음이 품어져요. 상황이 되면 또 그 마음이 품어져요. 우리의 약한 그 부분이 있거든요. 그 상황이 되면 그렇게 그 틀을 전환시켜야 된다는 거예요. 그 틀을 전환시킬 때, 그 틀을 전환시킬 때 하나님의 역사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돌아온 탕자 알고 계시죠? 돌아온 탕자가 어떻게 되냐면 자기의 처지를 알게 되죠. 이대로는 주려 죽는구나. 그때에 심기일전합니다. 마음의 틀을 깨고 나는 이제 아버지께로 돌아가야겠다. 그 순간 역사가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어제 우리가 정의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 하나님의 정의는 다른 게 아니라 죄인에게 뭘 베푸는 거예요? 은혜를 베푸는 거. 그러니까 죄인, 우리 모두가 죄인이죠. 여러분, 죄인은 두 가지입니다. 깨달은 죄인과 깨닫지 못한 죄인이거든요. 하나님을 깨달은 죄인과 깨닫지 못한 죄인이 있는데, 아, 하나님께 돌아가면 사는구나를 깨달은 죄인이 주님께 돌아가면 사는 줄 믿어요. 하나님께 돌아가는데 하나님 외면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주님께 돌아가면 산다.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오늘도 심기일전하셔야 돼요. 오늘도 상황 속에서, 처지 속에서 신세한탄하지 말고 심기일전하셔서 주님께 돌아와 하나님 뜻이 무엇입니까? 오늘 저, 저를 향한 뜻이 무엇입니까? 오늘도 물으셔야 돼요. 여러분, 왜 주님께 돌아가는 게 정의가 되냐면요. 주님께 돌아간다는 것은 나의, 내 갖고 있는 모든 마음의 어려움들을 다 내려놓는 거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만을 찾겠습니다가 되기 때문에 이게 정의가 되어버려요. 한번 보세요. 우리가 대부분의 죄가 뭐냐면 우리의 어떤 욕심이라든지 어떤 물질이라든지 아니면 우리 자존심의 문제거든요. 거의 대부분이. 근데 우리가 주님께 돌아간다는 것은 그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게 돼요. 우리의 결과라든지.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렇게까지 해왔는데 결과를 보면서 우리가 낙심을 하잖아요. 근데 그것조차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라고 하면서 내려놓고 주님을 쫓아가는 거거든요. 그럴 때에 진정한 정의가 역사가 되는 거거든요. 오늘 본문에 보세요. 오늘 본문에도 이제 어제 본문과 같이 가는 내용인데 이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역사를 이렇게 쭉 보여줘요. 한번 봅시다. 오늘 본문에 삼십삼 장 일 절 이 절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너 학대를 당하지 아니하고도 학대하며 속이고도 속임을 당하지 아니하는 자여 화 있을진저 네가 학대당하기를 학대하기를 그치면 네가 학대를 당할 것이며 네가 속이기를 그치면 사람이 너를 속이리라. 여호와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소서. 우리가 주를 앙망하오니 주는 아침마다 우리의 팔이 되시며 환난 때 우리의 구원이 되소서. 이렇게 부르짖는데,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이렇게 기도하는 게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 심판받는 상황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사실 심판받는 거거든요. 앗수르라든지 애굽이라든지 바벨론이 쳐들어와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크게 공격하고 있잖아요. 그렇게 되고 있는 때에 하나님께 지금 부르짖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이게 오늘 이 메시지를 보면요, 우리가 지금 심판을 당하고 있든 그냥 까닭 없이 고난을 당하고 있든 다 상관없이 주님께 돌아와 무릎을 꿇으면 하나님은 살린다는 걸 다시 한번 보여주는 거예요. 다시 은혜를 구하면 하나님 역사한다. 하나님은 지금 심판이든 뭐든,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오늘도 뭐 해야 되냐면 과거에 대해서 너무나 트라우마 속에 빠져가지고 마음 가운데 어려워하지 말고 우린 뭐 해야 되냐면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새 일을 행하실 하나님을 기대해야 돼요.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할 것이다. 하나님은 항상 그 얘기를 해요. 내가 과거 이전 일을 기억하지 않겠고 이제 새 일을 행할 것이다. 앞에 일을 향해 나아갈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는 오늘도 하나님을 기다릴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기 쭉 이제 얘기를 하고 한번 계속 읽어봅시다. 삼 절 시작. 요란한 소리로 말미암아 민족들이 도망하며 주께서 일어나심으로 말미암아 나라들이 흩어졌나이다. 황충의 떼같이 사람이 너희의 노략물을 모을 것이며 메뚜기가 뛰어오름같이 그들이 그 위로 뛰어오르리라. 여호와께서는 지극히 존귀하시니 그는 높은 곳에 거하시며 정의와 공의를 시온에 충만하게 하심이라. 지금 시온의 공의와 정의가 무너져 버렸거든요. 이제 하나님의 심판으로 말미암아 여기에는 은혜가 없다고 생각하는 곳이거든요. 근데 하나님께 구할 때 공의와 정의가 충만해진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시 회복하고, 그러면서 이제 육 절 얘기하면 동그라미 해놓고 별표를 해놓을까요? 육 절 중요한데 시작. 내 시대에 평안함이 있으며 구원과 지혜 지식이 풍성할 것이니 여호와를 경호함이 내 보배니라. 여러분 우리의 보석이 뭐냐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과 제가 오늘 그걸 다 잃었다 하더라도 오늘도 여호와를 경외하고 두려워하잖아요. 그게 일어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무너졌을 때 탕자같이 심기일전하셔야 돼요. 다시 한번 마음의 틀을 깨고, 아, 내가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지. 내가 주님께 가서 무릎을 꿇어야지. 그때 하나님 역사하시는구나. 오늘도 자신의 처지를 딱 보고 거기에 주저앉지 마시고 다시 한번 하나님을 찾읍시다. 그럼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그때 역사하신다 계속 말씀하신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찾는 걸 얼마큼까지 가야 되나? 여러분 끝까지 가셔야 돼요.
여러분, 끝까지 견디는 자가 구원을 받는다 이렇게 얘기하죠. 이게 구원이 나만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끝까지 견디는 게 나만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우리 주변도 다 같이 해요. 우리의 신앙이요, 어떻게 보면 어떤 결과물에 대해서 아까 얘기했는데 어떤 결과물에 대해서 뭐가 나타나지 않으면 우리가 좌절을 하고 기도를 멈출 때가 있어요. 여러분, 우리 기도를 멈추시면 안 돼요. 은혜를 구하는 기도가 나를 향해서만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지금 이게 이사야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외치는 기도인데 하나님이 이사야를 보고 얘기했다니까요. 소명장에 보면 얘기를 했어요. 육 장에 뭐라고 얘기했어요? 너가 가서 예언을 해도 말씀을 전해도 그는 보기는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듣긴 들어도 듣지 못할 것이다 라고 예언을 해요, 이미. 그럼 이사야는 황당하잖아요. 그럼 제가 왜 전합니까? 그래도 가서 전하라는 거예요. 여러분과 제가 오늘도 그 마음이에요. 황당하거든요. 내가 앞으로 아무리 지금 전해도 뭔가 안 되는 것 같지만 여러분, 하나님 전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도 기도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우리 기도합시다. 은혜를 가지고 기도하고, 여러분 일천번제를 내시는데 여러분 뭐가 된다 안 된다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 판단할 것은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하실 일이고 우리는 뭐 해야 되냐? 오늘도 은혜를 구해야 된다고요. 나도 오늘 은혜를 구해야 되고 저 영혼을 향해서도 은혜를 구하여서 그 은혜의 분량이 채워지잖아요. 충만해지면 역사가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안 하고 우리의 마음 가운데 판단을 하면서 무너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 하나님이 그래서 오늘도 붙잡고 가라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여기 이제 뒤에 보면 무슨 내용을 하냐면 높은 곳에 거하는 하나님께서 이제 이 모든 것들을 이제 평가를 하시는데, 자, 십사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십사 절. 음, 자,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시온의 죄인들이 두려워하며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이 떨며 이르기를 우리 중에 누가 삼키는 불과 함께 거하겠으며 우리 중에 누가 영영이 타는 것과 함께 거하리요 하도다. 이게 지금 죄인들이 이제 하나님의 심판이 왔을 때 누가 견디겠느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심판 왔을 때 그때 십오 절 시작. 오직 공의롭게 행하는 자, 정직히 말하는 자, 토색한 재물을 가증히 여기는 자, 손을 흔들어 뇌물을 받지 아니하는 자, 귀를 막아 피를 흘리려는 꾀를 듣지 아니하는 자, 눈을 감아 악을 보지 아니하는 자, 그는 높은 곳에 거하리니 견고한 바위가 그의 요새가 되며 그의 양식은 공급되고 그의 물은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이게 무슨 얘기를 하고 있냐면 누가 심판에서 이길 수 있느냐면 끝까지 하나님을 보는 자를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 보면 이 뒤에 보세요. 귀를 막아 피 흘리려는 꾀를 듣지 아니하는 자. 여러분, 우리가 신앙의 길을 이렇게 쭉 가는데 우리에게 시험될 상황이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를 좌절시킬 만한 상황이 계속 온다는 거예요. 다 옵니다. 안 오는 사람이 없어요. 다 그냥 멀쩡하게 여기 오늘도 예배의 자리에 앉아 있는 것 같아도 다 마음이 무너질 때가 있고 실망할 때가 있습니다. 자신에게도 실망하고 주변을 보면서도 실망하고 상황을 보면서 실망할 때가 분명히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럴 때 여러분 항상 귀를 막으세요. 그런 그리고 오늘도 시선을 하나님께 집중합시다. 또 하나님을 기다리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이 그는 높은 곳에 거하리니 견고한 바위가 그의 요새가 된다. 오늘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영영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가 판단하지 맙시다. 그래서 여러분 마지막 오늘 이제 시온성을 보라고 하면서 십칠 절부터 얘기하는데 이제 십칠 절부터는 하나님의 열매를 얘기해요. 하나님의 열매를 거두는데 진정 시온성, 예루살렘, 새 예루살렘. 여러분 예루살렘이 이제 뭐가 예표되는 거냐면 천국을 예표하는 거거든요. 하나님의 천국에 반드시 임하는 날이 온다는 거예요. 핍박과 어려움 속에서 주님을 바라보는 자, 십오 년 동안이나 쫓겨다녔지만 항상 하나님을 산성이며 방패며 피할 바위라고 고백하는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은 왕을 세우시고 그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시온의 나라를 역, 열어가시잖아요. 마찬가지로 하나님 우리를 통해 열어가시는데 여기 보세요. 이십이 절, 아, 이십일 절부터 한번 읽어봅시다. 아, 이십 절부터 시작. 우리 절기의 시온성을 보라. 내 눈이 안정된 초선 예루살렘을 보리니 그것은 옮겨지지 아니할 장막이라. 그 말뚝이 영영이 뽑히지 아니할 것이요 그 줄이 하나도 끊어지지 아니할 것이며 여호와는 거기에 위험 중에 우리와 함께 계시리니 그곳에는 여러 강과 큰 호수가 있으나 노젓는 배나 큰 배가 통행하지 못하라. 자, 이십이 절 동그라미 별표 중요합니다. 시작. 대저 여호와는 우리 재판장이시요 여호와는 우리에게 율법을 세우신 이요 여호와는 우리의 왕이시니 그가 우리를 구원하실 것이냐. 아멘. 여러분 여호와가 하는 겁니다. 여호와가 재판장입니다. 우리가 판단하는 거 아닙니다. 우리가 우리의 상황을 판단해내면 그때부터 좌절. 오늘도 내가 때를 정하면 그때부터 좌절. 때는 내가 정하는 거 아니고 하나님이 정하는 거. 재판도 모든 것이 하나님이 정하고 하나님이 구원하고 하나님이 세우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은 하나님께 구하는 거예요. 은혜를 구하고 또 기다리는 거예요. 하나님 오늘도 역사해 주십시오. 하나님 오늘도 분명히 때에 하나님 역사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 하라는 거 합시다. 오늘도 기도하라면 기도하고요. 오늘도 절하면 전하라면 전할 뿐이에요. 자라게 하시는 이는 나입니까? 하나님입니까? 하나님이신. 오늘도 자라게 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오늘도 그 하나님 믿고 오늘도 주목하면서 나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그 전능의 하나님 깨닫게 해달라고 오늘도 정말 기도가 약해지지 않길 바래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기도가 약해지지 않길 바래요. 여러분 저 영혼을 위해서 누가 기도해 줄까? 우리가 기도하라고 하나님이 저 영혼을 보게 하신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저 영혼이 멀리 있더라도 지금 코로나 기간이라고 해서 우리가 만날 수 없지만 저 영혼을 위해서 정말 마음껏 기도해 주실 수 있는 기간을 주신 것 같아요. 그죠? 정말요. 그러니까 우리가 얼굴 쳐다보면 기도가 안 나올 때가 많잖아요.
네, 보지 말고 기도하라고. 나중에 은혜스러운 얼굴 변해서 보라고. 하나님 코로나 기간 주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우리 저 영혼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여러분 지금 제가 저 영혼 얘기하니까 다 생각나는 분이 있을 줄 믿어요. 우리 저 영혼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채워져서 분명히 하나님 때에 응답하고 재판장 되신 하나님, 모든 구원을 이루실 하나님, 세우실 하나님, 시온성을 이루실 하나님, 저 영혼의 마음에 하나님의 천국 임하게 도와주옵소서. 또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합시다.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할 때 이사야가 정말 마음이 어려운 상태, 아무리 말씀을 전해도 변하지 않는 이스라엘 강팍함, 그러나 기도하라, 또 은혜를 구하라. 오늘도 다시 한번 이사야가 심기일전합니다. 그래, 나의 때가 아니지. 내가 보는 게 다가 아니지. 나의 마음의 틀을 다 깨고 다시 한번 외칠 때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 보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저 영혼을 위하여서 더 간절히 부르짖는 기도가 약해지지 않는 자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에 우리 저 영혼을 향하여서 우리 주여 삼창 간절히 부르고 기도합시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기 위하여서 쉬지 않고 이사야를 통하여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